우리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할렐루야. 이 그리스도의 고백이 저 땅끝까지 이삼칠 나라 그 넘어서 모든 족속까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함성이 울려 퍼지는 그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초대교회 사건입니다. 이 중심은 베드로가 중심이 되어서 쭉 사역을 왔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는 안디옥 교회가 중심이 되어서 사역이 진행되고 그 안디옥 교회 핵심 멤버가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중심 안디옥 교회가 발판이 되어서 아시아, 마게도냐, 로마 복음화, 예루살렘 교회가 끝까지 쓰임을 못 받아요. 안디옥 교회로 바톤이 터치되는 거예요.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도 로마 복음화 같이 했어요. 이제 이 예루살렘 교회가 복음을 받았잖아요. 복음 받아가지고 복음을 전했단 말이에요. 전했는데 갖가지 역사와 기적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삼천 제자가 일어나고 오천 명이 막 돌아오고 굉장한 일이 일어났어요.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또 여러 가지 병자들이 치유되는 이런 역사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제 사도행전 십일 장에 딱 가면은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가서 복음 전하잖아요. 거기서 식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제 왜 이방인 집에 가서 밥 먹냐, 그걸 이제 따지는 거지. 우리말로 하면 불신자 집에 왜 갔냐. 이렇게 이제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선민사상, 이게 깨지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이 틀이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뀐 거예요. 그리고 전통과 의식, 이 부분이 바뀌지가 않는 거예요. 바뀌지 않으니까 여러분이 새 틀로 딱 준비돼 보면 원니스가 되잖아요. 하나가 딱 돼서 뭔가 하나가 안 되면 말이 많죠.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이래 합시다, 저래 합시다, 뭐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이 의식과 전통과 바리새 사상과 유대 사상과 이런 선민 사상에 빠져가지고 이걸 바꾸어야 되는데 못 바꾼 거예요. 옛 틀을 깨고 새 틀을 그대로 유지해야 되는데 옛날 것을 그대로 다 갖고 있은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어, 예루살렘 교회가 주 교회가 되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십삼 장부터 보면요, 안디옥 교회가 주력 교회가 됩니다. 세계 복음화, 로마 복음화 하는데 중심 교회가 안디옥 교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옛 틀을 깨고 옛 틀에 매이지 아니하고 새 틀을 가지고 세계 복음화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우리 전도협회와 우리 개혁총회를 하나님이 축복하신 거예요. 교회가 갖고 있는 틀, 우리가 갖고 있는 틀이 있어요. 그 옛 틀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은 세례요한 같습니다. 엘리야 같습니다. 예레미야 같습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이게 틀린 겁니다. 그래 지금 이제 한국 교회가 세계 교회가요, 어디에 빠져 있느냐? 세례 요한가에 빠져 있습니다. 예수님 말하면서 사회 정의를 더 강조한다 이 말이에요. 교인들은 정치할 수 있습니다. 근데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깊이 기도하는 사람, 지금 삭발 운동이 일어나잖아요. 중요한 결단을 내릴 때 머리를 깎을 수 있잖아요. 머리를 깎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복음을 회복해야 돼요. 복음의 본질을 회복해야 되지, 한국교회가 전부 목사님이 머리 다 깎았다, 그래서 하나님 역사하는 거 아니에요. 머리 안 깎아도 복음이 뭔지를 회복하고 교회가 오직 복음으로 돌아가는 그 운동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또 교회가요, 그리스도 말하면서 엘리야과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말하면서 불건전한 신비주의. 이 러시아, 중국, 저 아프리카에 보면 거의 불건전한 신비주의자예요. 방언하고 예언하고 환상하고 병 고치고, 이거는 불신 세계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명상해도 별일 다 일어납니다. 종교단체에서 치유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중요한 거는 그리스도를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오직 복음 회복해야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아닌 상태에서 뭐 병 고친다, 눈 찌르고 뭐하고 별짓 다 하니까 재앙이 들어닥치네. 또 교회의 틀이 뭡니까? 박애주의, 선행하고 구제하고 뭐 어떤 뭐 착하게 살아야 되고 뭐 이런, 이런 부분들이 교회 본질이 아닙니다. 그리고 선지자와 같다. 교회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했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저주가 이기지 못하고 지옥 권세가 너희를 이기지 못하고 승리하는 그 축복, 천국 열쇠를 주겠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교회와 전 세계 교회가 뭐가 지금 시급하냐? 머리 깎는 게 문제가 아니고, 깎지 마라 말이 아닙니다. 깎을 수도 있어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오직 그리스도만이 전 세계를 살릴 수 있고 이민족을 살리고 북한을 살릴 수 있고 우리 가정과 가문을 살릴 수 있다. 이렇게 초대교회가 그리스도 언약 잡고 일어났는데 배틀을 못 바꿔. 왜 못 바뀌었느냐? 갑자기 막 삼천 명 와뿌리고 갑자기 오천 명 모이고 하니까 이 틀 바꿀 시간도 없어. 집중도 안 돼. 저는 우리 교회가 참 딱 맞다. 지금 우리는요, 요 숫자 가지고 내 틀을 탁 바꿀 수 있고 새 틀을 탁 준비해가지고 이삼칠 나라 살리는 주역이 될 수 있다. 다행히 하나님 은혜로 적당하게 한눈에 다 들어오도록 해가지고 한 명 한 명씩 옛 틀을 바꾸고 새 틀로 준비하는 좋은 기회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찬스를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할 수 없이 안디옥 교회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는 그리 크지가 않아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오직 세계복음화, 언약을 잡고 오직 기도에 집중하는 자들이 다 모인 거예요. 핍박 가운데서 세워진 교회라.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핍박 가운데 우리 신앙생활 하는 게 다르거든요. 그래 총신 강의를 이제 이렇게 쭉 하면은 집중해서 다 막 정말 다른데 전혀 뭐 그런 거 안 쳐다보고 강사만 딱 쳐다보고 적고 딱 하는 이런 데가 있고요. 어떤 데는 보면 막 노는 데도 있고 다 나갔다 하는 데도 있고 뭐 만치는 데도 있고, 그게 뭐냐면 집중이 달라요. 러시아하고 중국을 가면 집중이 달라요. 이 사람들은요, 집중합니다. 왜냐하면 핍박이 있으니까. 언제 어느 시에 지금 이 비밀 경찰들이 덧달지 모르니까 막 정신 차려가지고 적고 떴고 막 이래 하는 거예요. 편하게 그 되는 데로 가면요, 확실히 사람들이 꺼져 있어. 그리고 우리가요, 이 안디옥 교회가 핍박 속에서, 환난 속에서 태어난 교회가 이 안디옥 교회래요. 안디옥 교회 멤버가 핍박 때문에, 환난 때문에 모여서 교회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핍박 속에 교회가 세워지면요, 교회가 더 결속력이 강하고 더 oneness가 되고, 그러니까 이 안디옥 교회는 복음 공동체가 탁 되고 하나가 되고, 큰 교회는 아닌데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는 뭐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오직 세계복음화자. 여기에 봐, 반대하는 사람 아무도 없는 거예요. 여기에 십삼 장 일 절에 보면요, 왕실 사람도 있고 흑인도 있고 이방인도 있고 별별 사람 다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팀이 돼가 한 팀을 선교사로 파송하는 겁니다. 전부 다 뭐냐? 다 할렐루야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비록 숫자는 안 많지만은 oneness 딱 돼보니까 이 교회를 로마 복음화하는데 중심된 교회로 하나님이 사용했다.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는요, 오직 그리스도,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하다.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고, 그리스도만이 죄와 저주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그리스도만이 재앙과 지옥, 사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믿은 교회가 안디옥 교회다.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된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역사, 하나님의 주신 힘이 있어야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믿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충만교회도 남아있는 옛틀, 지금까지 우리 잘하고 있지만은 우리의 옛모습, 옛사람 이런 거를 꾸고 새 틀로 준비해서 오직 그리스도로, 우리 충만교회는 모든 성도들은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오직 세계복음화, 오직 렘넌트라는 언약을 딱 잡고 오직 기도에 집중하는 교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복음 공동체, 기도, 전도, 선교, 렘넌트 공동체가 되는 그런 교회. 여러분이 하나가 되면 힘이 생깁니다. 우리 교회가 딱 하나가 되니까 선교사로 보내면서 이 선교를요, 저 로마까지 가서 복음 전하는데 그 모든 발판이 안디옥 교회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 다니면서 복음 전하는데 우리 충만교회 여러분들이 발판이 되어 주셨습니다. 안디옥 교회처럼 하나가 되니까 하나님이 마음껏 세계복음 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이 교회가요, 갈보리산의 언약, 감람산의 언약, 마가다락방의 언약으로 하나가 딱 된다. 이건요, 기적입니다. 기적. 진짜 하나님이 우리 충만교회에다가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고 주의 손이 함께하는 안디옥 교회처럼 제자들이 세워지는 그런 교회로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시대가 이삼칠 시대가 열렸어요.
이 이삼칠 시대에 우리 교회가 또 여러분들이 이삼칠 시대의 주역으로 쓰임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복음만이 저주와 재앙을 막습니다. 십자가에도 그리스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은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 복음은요, 땅끝까지 가는 능력이 있어요. 복음의 능력은 더 만민에게, 땅끝까지, 모든 족속에까지 이 복음의 능력은 전파된다는 거예요. 백삼십 년 전에 선교사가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오륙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가 참 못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백 년 전에 복음을 주셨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전해가지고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됐잖아요. 전 세계도 역사상 한국 교회만큼 빠르게 부흥된 데가 없어요. 한국 교회만큼 선교사를 많이 보낸 교회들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 단체가, 우리 교회가 오직 세계복음하다가 우리가 올인하고 있잖아요. 복음은 모든 사상도 막습니다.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정신 차려서 정말 그리스도의 이 은혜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생명 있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뜨거워지고 십자가의 사랑을 계속 전하면요, 모든 악한 사상들, 공산주의 사상, 사회주의 사상, 바리새 사상들이 전부 다 무너지는 줄 믿습니다. 복음을 막을 사상은 없어요. 여러분, 이 기독교는요, 생명, 생명. 죽음이 와도 하나님이 내게 생명을 어느 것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이 복음을 막는 적그리스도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해도 복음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계속 막고 적그리스도 하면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거 하나하나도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잡고 기도해야 돼요. 말씀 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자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세요. 영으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자녀잖아요. 왜 내 안에 계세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 안에 왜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영으로 내 안에 계시잖아요. 내 인생을 책임지려고, 내 인생을 천국까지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뭘 말하냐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 우리 조상들이 애굽의 종노릇 했지 않느냐. 애굽 종살이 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때 그 피 때문에 출애굽을 했다. 출애굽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느냐. 이걸 지금 쭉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사를 세우고 하나님 사울 왕을 세우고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 다윗 왕을 세웠다. 다윗의 씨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신다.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이 바울이 진짜 복음을요 아주 설명을 잘하는 거예요. 바울. 그 다윗의 씨로 오는데 그 다윗의 씨로 오는 그분이 메시아고 그분이 그리스도인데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죽였다. 십자가에 죽였는데 십자가에서 죽고 삼 일 만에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만나는 길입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죄와 저주 문제 해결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귀신의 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셨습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살아나셔서 지금 성령으로 우리 안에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사망 권세를 깨뜨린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실제로 죽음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사망이 없어요. 왜? 우리는 죽으면 천국으로 바로 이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을 죽었다 말하지 않고 잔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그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음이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말했어요. 그럼 마지막 결론적으로 언약의 여정입니다. 바울과 전도자들이 그 걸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걸음이었어요. 근데 이 유대인들이 깨닫지를 못했어요. 유대인들이 복음을 계속 거절하니까, 복음을 안 받으니까 하나님이 이 복음을 이방인에게로 눈 감고 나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있다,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을 것이라 그렇게 말했는데 유대인들은요, 우리만 선민이다, 우리에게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복음을 거절하고 거부하니까 하나님이 이래 되니까 이방인들은요, 이방인들에게 이 복음이 빛이 될 거다 이러니까 이방인들이 다 좋아하는 거예요. 다. 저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다 싫어하는데 그리스도는 이방인도 사랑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들도 구원받기로 하나님 작정된 자는 다 믿는다 하니까 이방인들이 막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증거되면요, 진짜 복음, 참 복음이 증거되면요, 박해와 핍박이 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핍박하잖아요. 왜 그런지 알아요? 복음이기 때문에, 진짜이기 때문에, 생명이기 때문에. 근데 이 복음 한 사람 받으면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한 사람 예수 믿으면, 하나님이 기도하고 있으면 어느 날 온 가정이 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탄이 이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핍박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바울과 이 팀들이 계속, 전도자들이 언약의 여정이 계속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삼칠 나라 복음화 때문에 언약의 여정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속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도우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안디옥 교회처럼 원리스 되어서 복음 공동체, 기도 전도 선교 렘넌트 세계복음화 공동체 기도 공동체 되어서 이 마지막 이삼칠 시대에 멋지게 쓰임받는 우리 충만교회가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기에 여러분들이 주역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바울 바나바 팀이 되어서 선교사로 파송을 받습니다. 이들이 언약의 여정을 걸어갑니다. 우리 충만교회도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 세계에 이 복음이 필요하고 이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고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 충만교회가 쓰임받게 하시고 주의 손이 함께하고 주의 은혜가 보이는 교회, 주의 백성들이 다 로마서 십육 장 일꾼들처럼 쓰임받도록 이삼칠 시대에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옵시고 우리 렘넌트들은 이삼칠 시대에 왕들 앞에 서는 축복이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